만나고 있습니다.
왜요?
오늘 선배님이 오시는데 날이 날인 만큼 정말 많은 분들이 와주십사 마음먹고 있었는데 아까 중간중간 자리가 좀 비어있는 거예요.
네네네.
그래서 아, 선배님 야외 무대에서 오랜만에 이 좋은 날 오시는데 자리를 꽉 메워주셨으면 했는데 아니 음악이 시작되니까 <laughs> 갑자기 어디서 계셨는지 <laughs> 막 오시기 시작하니 저 뒤에까지 꽉 찼습니다, 여러분.
네네네. 네.
야,
여러분들이 워낙 사랑해 주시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빈자리가 없을 줄 알았죠.
예, 예. 아니, 그러니까 오늘처럼 또 중간에 이렇게 갑자기 막 와주신 건 처음인 것 같아요.
네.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뭐 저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감사합니다.
때문입니다. 매번 모시고 싶네. 자리 좀 채우십사 해서. <laughs> 자, 정말 1년이 벌써 됐습니다. 제가 어찌 보면 선배님 오시는구나 하면서 벌써 1년이 됐구나.
그러세요?
그 모래시계, 1년의 모래시계처럼 딱 checking이 되더라고요.
네. 지난번에 막 비 맞으면서 했던 게 1년 됐어요, 벌써?
너무